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이십이 개정 교육과정 예술교과 진로 선택 과목인 사진 감상과 비평 과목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사진 감상과 비평은 사진에 대한 다양한 감상 기준과 방법을 학습하여 작품을 감상하고 사진이 지니는 가치를 해석하고 평가함으로써 사진의 감수성과 사진에 대한 해석 능력을 기르는 과목입니다. 교과의 평가는 절대평가 성취도 A, B, C, D, E 다섯 단계와 상대평가 석차 등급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 다섯 단계로 성적이 산출되며 대학에는 성취도와 등급이 병기되어 제공됩니다. 이천이십팔 수능에는 출제되지 않는 과목으로 이수 학점은 화면의 표와 같이 기본 이수 사 학점이며 교육과정 편성에 따라 증감할 수 있습니다. 작품 감상과 비평, 창의적 사고의 확장으로 내용 체계가 구성되며 사진 언어를 이해하고 조형적으로 분석하는 방법을 배우고 사진 언어로 표현하거나 사진을 보고 읽고 쓰는 방법에 대해 실습합니다. 사진 작품을 분석하며 타인의 관점을 이해하고 수용하는 자세를 학습하며 다양한 예술적 가치를 함양할 수 있는 과목입니다. 관련 학과로는 사진학과와 미디어 디자인과, 방송영상과 등이 있으며 관련 직업으로는 언론사 사진부서, 광고업체, 출판사 등에 취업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예술 진로 선택 과목인 사진 감상과 비평 과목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Come on.